돈이 되는 자동차 뉴스를 읽어드리는 당근카입니다. 헤럴드 경제에 오늘 비티에스 정국이 탔던 벤츠 차량이 중고차 매물로 올라왔는데요. 가격은 어떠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G바겐 차량이죠. G바겐 차량인데 정국이 탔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어, 보배드림에 따르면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엠지 지육십삼 차량이 매물로 올라왔다. 어, 정국이 본인 명의로 구매한 차량으로 정국이 소유했음이 기록된 서류와 이를 보증하는 공증서가 존재한다. 근데 이제 신차 금액이 뭐 한 이억 사천 정도 했던 차량입니다. 뭐 한정판 에디션이긴 합니다만, 어, 뭐 커스터마이징도 되어 있고, 그래도 이억 사천짜리가 십이억 원에 경매 낙찰이 됐습니다. 어, 그만한 뭐 소장 가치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예, 십이억 원에 최종 낙찰이 됐는데, 뭐 유명 연예인이 탔다는 이유로 이억 사천짜리가 십이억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중고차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샀다가 내일 판매를 해도 금액 단가가 어마어마한 차량인데, 유명한 연예인이 탔다는 이유만으로 십이억 원에 G바겐이 낙찰이 됐습니다. 어, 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고 합니다.